보니까 이제 챌린지는 거의 한 1년 정도 되셨더라고요. 24년도 거의 계속 하셨더라고요.
네, 예, 예.
네. 그리고 이제 다른 특별한 활동은 이제 막 엄청 대외적인 그런 건 없으시다가 지금 전시랑 책 출간을 갑자기 이렇게 훅 막 <laughs> 하게 되셨는데, 이렇게 하기도 사실 쉽지 않으신데 어떻게 이렇게 또 과감한 도전을 또 하시게 되셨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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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처음이죠. 제가 물론 뭐 아직 그 많이 부족하고 실력이 많이 미흡하지만 그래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 제가 이제 이런 전시회를 하는 거를 인스타라든가 이런 걸 통해서 많이 보지 않습니까? 다른 작가님들의 그런 전시회 하는 것도 보고 이런 작품들도 많이 보는데 나도 한번 저렇게 한번 언젠가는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죠.
음.
하고 있다가 그러려면 일단은 제가 어딘가에 소속이 되기도 해야 될 것 같기도 하고 또 이렇게 이런 걸 할 때 참여하지 않으면 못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음,
그러니까 아직 많이 뭐 자격도 안 되고 많이 부족하지만 이렇게 한번 시작을 해서 뭐 시작이 반이라고 하는 말도 있듯이 이렇게 하다 보면 조금씩 조금씩 자신감을 얻어서 좀 더 나은 어떤 제 어떤 실력을 좀 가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그냥 용기 내서 한번 참여를 해봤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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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이도 제일 많은 것 같고 다른 분들과 어울리기 쉽지 않겠지만 그래도 온라인이니까 조금이라도 좀 용기를 더 갖고 시작해볼게요.
아유. 아, 아, 너무 좋습니다. 보니까 이렇게 멋진 작품을 하셨더라고요.
네, 네, 네.
이 남과 비교하지 말고 나답게 살자라는 이 문구는 어떻게 해서 나오게 되셨나요?
네. 그러니까 제가 지금까지 드렸던 말씀하고 이제 좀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건데요.
음,
처음에는 제가 이렇게 제 글씨를 이렇게 연습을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제 글씨가 아니고 다른 분들의 글씨를 이렇게 따라 쓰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이게 이제 뭔가 만족이 없는 거죠.
음,
제가 따라서 써보긴 하는데 비슷하긴 한데 이건 제게 아니다라는 그런 생각들이 있지 않습니까?
음, 네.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 자꾸 이게 이제 처음에는 제가 이 은퇴를 하게 되면 예, 캘리 작가로 정말 살고 싶었어요. 다른 거 말고 이제 내가 확실하게 이 캘리를 가지고 내가 남은 생을 은퇴하고 나서는 살아야겠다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음,
근데
음,
이렇게 캘리를 몇 년 동안 혼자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 글씨가 너무 보잘것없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다른 분들의 글씨하고 비교하면 정말 뭐 이렇게 어디 내놓기 부끄럽고 이러다 보니까 처음에 가졌던 그런 자신감, 내가 나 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었는데 하다 보니까 다른 분들의 글씨를 보고 제 걸 보면서 이제 비교를 하게 되는 거죠.
음. 아, 음,
그래서 아, 이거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닌가? 난 끝까지 할 수 있을까 하는 자신감이 굉장히 이렇게 떨어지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 이번에 그 남하고 비교하지 말고 나답게 살자라는 말은 제가 그냥 저한테 스스로 하는 만들어서 한 얘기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처럼 비교하지 말고 작가님께서 이렇게 내주신 어떤 챌린지라든가 이런 것들을 제가 조금 여건이 되면 다시 참여를 좀 다시 해서 이렇게 뭔가 내 내적인 어떤 그 자신감도 좀 쌓고 실력도 좀 올려보고자 하는 마음에 다른 사람의 어떤 좋은 작품들 많지만 그건 참고만 하고 저하고 비교해서 제가 뭐 기죽을 필요는 없지 않나 하는 생각에 말을 제가 쓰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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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이게 진짜 챌린지 하다 보면, 뭐, 챌린지뿐만 아니라 정말 캘리 하다 보면, 다른 사람들 글씨 진짜 막 잘 쓰신 분들 막 많이 보이시잖아요.
네,
막 거기에서 진짜 감정이 많이 작아지시는 분 계신데, 뭐, 이렇게 스스로 막 비교하지 말자, 이렇게 마음 먹으면서 이렇게 한 걸음씩 나아가시는 모습 보니까 너무 멋있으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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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다 작가님 덕분입니다. <laughs> 예,
<laughs> 어, 글씨도 그러면 글씨체도 지금 에세이 쓴 거 보니까 조금씩 이제 어설프지만 어설프게만 보였던 글씨가 점차 나만의 색을 입어갔다라고 얘기하셨는데 어떻게 글씨 쓰면서 좀 나만의 느낌으로 나아가시는 게 느껴지시나요?
예, 네, 예, 예, 느껴지는데 아직도 100% 이렇게 만족하지는 못하고 있고요.
음, 음, 음.
지금 현재 한 40% 정도? 그러니까 그나마, 예, 그나마 캘리 꽃길 챌린지를 통해서 40%를 제가 얻은 거고요.
어, <laughs> 그 디테일하시네요. 어,
그렇지 않았으면 아마 예전과 비슷한 수준으로 지금도 뭐 이렇게 하고 있었을 것 같은데, 그래서 어쨌든 아직 멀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좀 더 많이 갈고 닦고 열심히 제가 노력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너무 열심히 잘하고 계신. 이 매화 그림도 너무 멋있으시더라고요.
이게, 네.
네. 이 매화는, 음, 어떤 걸로, 네, 네.
근데 그림, 그림은 그냥 먹으로 한 거고요.
어,
먹으로 해서, 그러니까 보통 매화라든가 뭐 사군자 같은 거를 제가 이제 경주 김씨거든요. 네.
오, 네.
저희 조상이 이제 추사 김정희 선생님이 저희 직계 할아버지세요.
어, 진짜요?
네, 그러다 보니까 어려서부터 집안 어른들한테 서예를 이제 조금씩 이렇게 교육을 좀 받았었어요.
우와. 어,
제가 어렸을 때 집안에 저만한 그 꼬맹이들 데려다가 집안에 이제 숙부님들이 이제 서예 교육을 좀 몇 년 동안 시키셨거든요.
우와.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 서예는 조금 좀 다뤄본 바가 있어서 그냥 그 매화 그림도 사실 흉내만 내본 거예요.
음.
그래서 그냥 다른 사람 그린 거 보고 저만의 어떤 이렇게 느낌으로 한번 그려본 거고요.
어, 야. 음,
뭐 그렇게 뭐 썩 그렇게 뭐 훌륭하지는 않아도 제가 그 작업을 해서 그냥 먹으로 작업을 하면 아무래도 작품이 먹으로 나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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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화선지에 먹이니까.
네.
그 일단 그림만 그렇게 화선지에 그려서 이제 그 글씨를 써서 픽스아트 어플을 이용해서 그 배경을 바꾼 겁니다. 배경만 바꿔서 밑에다 글씨를 넣게 된 거죠.
음. 너무 멋있으세요. 이게 흉내만 낸 정도가 아닌데? 막 이런.
<laughs> 예, 그렇지 않아요.
어, 피가 다른 건가요? 막 이런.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저희가 아직 전시를 오픈하진 않았고, 책도 아직 지금 촬영 날짜 기준으로 직접 받아보지는 않으셨는데, 원고는 한번 보셨잖아요.
네네.
어떠세요? 이렇게 전시, 내 작품이 이렇게 전시 걸려있고, 책으로 나오는 걸 보니까.
어, 뭐 말할 수 없이 정말 기쁘고요. <laughs> 네, 정말 고맙고 감사한 마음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이렇게 이 전시 공간에서 물론 온라인이긴 하지만 그래도 뭔가 제 어떤 그 제가 만든 그 작품 하나가 그렇게 한쪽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걸 보면서 아, 너무 좀 제 수준에서 제 실력에서 참 볼 때 참 뿌듯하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음.
이렇게 하도록 도와주신 진짜 나빛 대표 작가님께 너무너무 고마운 마음과 감사한 마음입니다.
아유, 아닙니다. <laughs> 저는 진짜 이 챌린지를 하는 이유는 참여하시는 분들이 가야 캘리님처럼 정말 재밌어서 시작을 했다가 이렇게 전시나 책이든 또는 챌린지를 계속 하면서 또 완수증이나 이런 걸로 인해서 되게 기쁜 일이잖아요.
네, 네,
이렇게 왜냐하면 혼자 있으면은 되게 그냥 취미로만 남았을 일인데 같이 함으로써 이게 어떤 이런 결과물들이 나오는 거니까 또 이걸 하시면서 되게 많이 기뻐하시는 모습을 보고 진짜 그래서 그 기분 때문에 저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맞습니다.
좋습니다.
네, 이게 보면 제가 이게 붓을 잡고 있을 때는요, 잠깐 몇 글자 안 쓴 것 같은데 2시간, 3시간이 훅훅 지나가더라고요.
음. 네. 어, 맞아요.
너무 거기에 몰입하다 보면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게 막 그냥 3시간도 그냥 너무 쉽게 지나가고 하니까 진짜 하고 싶은 일을 하면 이런가 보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음. 음, 맞아요. 아, 음.
어, 뭐 앞으로도 계속 진짜 제가 여건이 허락되는 한 꾸준하게 할 생각입니다.
음. 너무 좋습니다. 캘리 하시는 분들 중에 저희 수강생님들도 항상 보면 한 10명 중에 한 분이 이제 남성분이시고 또 연세 많으신 분들은 워낙 많이 있으시지만 연세가 있으신 분 중에서 또 남자분은 정말 희귀하시단 말이에요.
네, 네, 네,
이제 근데 진짜 하고 싶은 분들이 되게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남성분들 진짜 되게 열심히 열정적으로 막 되게 깊이 빠져들어서 하시. 근데 또 보면은 가끔 이제 막 남자여서 뭐 해도 되나요?
네,
이렇게 약간 주저하시는 분들이 있고 하신데 남성분이든 여성분이든 뭐 크게 상관은 없지만 또 이제 좀 이렇게 캘리를 하고 싶고 주저하시는 분들도 있으시잖아요. 그런 분들에게 조금 용기의 말씀을, 왜냐하면 딱 그 자체 롤모델이시니까.
네, 네. 네. 어, 아니, 저는 뭐, 달리 할 얘기는 없고요.
음. 음.
그냥 일단 시작해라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음.
일단 앞뒤 재지 말고 그냥 일단 어디든 등록을 하시든 혼자 하시든 일단 시작을 하면 뭔가 이렇게 길이 생기더라.
음. 음. 음.
이렇게 저처럼 아무것도 없이 그냥 혼자 이렇게 시작을 했어도 몇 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어떤 매체를 통해서 이렇게 뭔가 안내 길잡이가 되는 이 나빛 캘리 이 챌린지 같은 것도 만날 수 있고, 그러니까 일단 시작을 하면 어쨌든 길은 보인다.
음.
그러니까 시작이 반이라고 무조건 시작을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음. 이제 좀 몸 아프신데 이제 몸 치료도 하시고 이제 캘리도 이제 조금 조금 천천히 이제 하실 것 같으신데 이제 앞으로 어떻게 좀 해나가고 싶다 이런 게 혹시 있으세요?
일단은 제가 지금 혼자 하고 있으니까요.
음.
어딘가 소속이 되는 게 우선은 이제는 좀 소속이 돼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네.
그렇지 않고 혼자서는 아무래도 제가 어떤 정말 그 왕성한 작품 활동을 통해서 제 개인전을 할 수 있는 입장은 더더군다나 안 되고 하니까 일단 어딘가 어떤 캘리도 보니까 이런 단체들이 여러 군데 있더라고요.
음, 음, 네네.
중요한 군데를 이제 선택을 해서 그 전시도 같이 할 수 있으면 같이 하고 이렇게 해서 뭔가 교류를 좀 갖고 싶은 마음.
음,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거의 뭐 온라인상으로만 이렇게 보고 또 이렇게 교류를 하고 있지만 정말 그 어떤 오프라인에서 실제로 전시하는 것도 같이 한번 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고 그래서 혼자 하는 거는 근데 이제 지금 현재는 제가 현직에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시간 내기가 어렵잖아요.
음, 음, 음,
평일엔 거의 뭐 더더군다나 어렵고 주말도 때로는 근무할 때가 있고 하다 보니까 아직은 제가 어떤 그런 단체에 가입해서 하기에는 시간적으로 제약을 받으니까 일단 제가 은퇴를 하면 제 생각에는 지금 한 3, 4년 정도 더 할 생각이거든요.
음,
지금 현재 일을.
너무 좋죠.
네. 이 나이에 사실은 어딜 가도 지금 현재는 뭐 취직하기가 어려운데 그나마 이제 버스 운전이라고 하는 건 어떤 경력을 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제 건강만 허락되면 앞으로도 꾸준히 할 수 있는 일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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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크게 욕심내지 않고 제 건강이 허락되는 한 3, 4년 정도, 길게 한 5년 정도만 더 현직에서 일을 하고 그 이후에 은퇴를 한다면 이제 그때부터는 본격적으로 좀 어딘가 소속이 돼서 같이 이렇게 다니면서 이렇게 교류도 하고 싶고 전시도 하고 싶고 작품 활동도 같이 하고 싶고 그렇습니다.
음, 음. 이게 그 나이 들어서도 일을 할 수 있다라는 게 너무 큰 복이더라고요.
네, 네, 그럼요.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제가 직장 안 나가면 어디서 젊은 사람들하고 얘기하고 그러겠어요.
아, <laughs>
직장 나가면 뭐 이렇게 여성분들도 지금은 버스 운전도 많이 하시니까 여성분 계시고 젊은 사람도 있고 자식 같은 사람도 있고 한데 어쨌든 그런 사람들과 어떤 그 대화를 통해서 제가 아직 그래도 살아있구나 하는 느낌을 받으면서 건강하게 생활하고 있는 거죠.
오, 맞아요. 응, 응. 아, 맞아요, 맞아요. 그냥 갑자기 떠오른 건데, 나중에 혹시라도 나중에 개인적으로 책을 내실 일이 있거나 전시를 하실 일이 있으면 약간 그 버스 기사 이제 활동하시면서 있었던 어떤 에피소드나 경험 막 이런 이야기들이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그런 걸로 한번 책이나 뭐가 나오면 너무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봅니다.
있죠. 어떻게 뭐 글을 쓸 정도의 수준은 안 되지만 아무튼 이렇게 뭐 일을 하다 보면 정말 많은 에피소드들이 있죠.
음. 아, 그니까요.
일단 네.
저희 이제 인터뷰 이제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혹시 마지막으로 또 그 같이 나눠주고 싶은 이야기 혹시 있으실까요?
네.
하고 싶은 이야기?
아니 뭐 딱히 뭐 제가 이렇게 함께 나눌 만한 그런 거는 아닌 것 같고요.
라든지. 음, 음, 음.
일단은 지금 참여하신 분들을 보니까 꾸준하게 해오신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고, 캘리를 또 개인적으로 어떤 그, 이 공방도 가지고 있으면서 일하시는 분들도 있으신 것 같고, 또 저처럼 이제 뭐 처음 이렇게 시작하면서 용기를 내신 분도 있는 것 같고, 그런데 아무튼 저는 끝까지 그 열정을 놓지 말고 끝까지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음, 음. 음.
아, 아무리 어려워도 내가 정말 위안이 되는 것 같아요. 이 글씨를 쓰는 순간만큼은 다 잊고 글씨에 몰입해서 뭔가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을 하는구나 하는 그런 만족감, 이런 것들 때문에 저도 하는 것 같은데, 아무튼 모든 분들이 다 뭐 어디에 전시를 하건 뭐 공모전에 출품을 하건 너무 욕심내지 말고 그냥 본인의 하고 싶은 대로 나가셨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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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왜냐면 보시는 분들한테 진짜 큰 용기가 되실 것 같아요.
네, 네,
먼저 해보신 분의 진짜 진정성 있는 이야기여가지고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그럼 인터뷰는 이제 요 정도까지 한번 마무리 해볼 거고요.
네, 네, 네네,
오늘 이따가 시원한 물 잘 드시고 <laughs> 체력 관리 잘 하셔서 또 근무도 잘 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수고하십시오.